안녕하세요. 5월 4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동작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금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사당동 사당 롯데캐슬 골든폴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7.41억보다 13.91% 저렴한 14.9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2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당동 사당 롯데캐슬 골든폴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17.41억보다 13.86% 저렴한 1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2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노량진동 3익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9.66억보다 12.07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흑석동 흑석한강센트레빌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21.97억보다 11.24% 저렴한 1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효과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흑석동 한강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28.15억보다 11.9% 저렴한 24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본동 레미안 트윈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19.9억보다 10.55% 저렴한 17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흑석동 아크로리버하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5.59억보다 10.14% 저렴한 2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